전당대회가 항상 똑같지 않아요. 룰 같은 게.
음.
이것도 어떻게 바꾸는가 여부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분위기에 어떤 구도로 어, 벌어질 거냐.
그렇죠. 그렇죠.
이걸 결정할 수 있는 주도권은 아직도 어, 제가 볼 때 그다지 상식적이지 않은 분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제가 세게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.
음.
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어제 의총부로 사실상 비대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. 의총장 분위기를 들어보니 별로 이렇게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이고 고립무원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도 당내에서는 한동훈 대표를 밀어냈던 그 세력들이 온전히 계속 있고 그 사람들의 의사대로 당이 움직여지는 상황이니까 당장 원내대표 선거부터 어떻게 치러지느냐.
음. 네. 네. 예. 음.
다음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 임기를 정하자 이런 말도 해요.
지금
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를 십육 일 날 뽑아지는 뭐 그런 말까지 나오니까 원내대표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무슨 뭐 막부 정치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요.
아. 음.